농장을 내가 지킨다는 그 신념과 똑같이 힘을 보태드릴 테니까 저를 믿고 따라주시면 저도 열심히 우리 안전 산업을 위해서 꼭 지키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예!
메뚜기 경제 강제 살처분 즉각 중단하라!
국가 행정 시스템은 과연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아프리카돼지열병 국내 발생 누구의 책임입니까? 우리 농가가 바이러스를 가지고 와서 발병시켰습니까? 예, 아닙니다. 정부에서는 감염 경로조차 제대로 파악하지도 못하고 있었으며 잡으라는 멧돼지는 안 잡고 버티다가 더 이상 버티기가 힘들었는지 모든 것을 농가에게 덮어씌우고 시군 지역 단위로 우리들의 사랑스러운 돼지들을 모조리 없애버리는 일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 한돈인들의 생존권 말살을 넘어서 아예 지역 양돈 사육 기반을 통째로 붕괴시켜 재입식의 희망마저도 날려버리는 엄청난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우리는 더 이상 정부의 이러한 막가파식 방역 정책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모이게 된 것입니다. 정부가 이렇게 무차별 방역 살처분 정책으로 일관하는 것은 이웃 국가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무섭게 전파되어 큰 피해가 발생하고 있음을 보고 지레 겁먹어 방역에 확신을, 확신을 가지지 못한 무능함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여기에는 정부와 한통속이 되어 관변 어용 전문가 역할을 하였던 방역 전문가분들이 일조를 하였는데 그 방역 전문가분들에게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방역 전문가님들, 당신들이 앞으로도 계속 전문가로 남기를 원한다면 이제는 사죄하십시오. 처음이라서 잘 몰랐다. 무리한 살처분 정책이었다고 양심선언하십시오.
이 길만이 우리 한돈인들과 그나마 함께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경고합니다. 현재 우리 농가들의 방역의식 수준과 그 시스템은 중국, 베트남, 북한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져 있고 체계적으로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발병 지역 이외에 있는 수백 군데의 역학 관련 농장에서 단 한 건도 발병 사실이 없는 것만 봐도 차량, 사람에 대한 차단 방역이 평상시 잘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접경지역 전체 농가와 축산시설에 대해 지난 시월 십사일부터 삼 주간 연속 실시된 정밀검사 결과 단 한 건의 양성 없이 모두가 음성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곧 지자체 방역행정과 농가들의 차단 방역 노력만으로도 충분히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확산을 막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인데, 정부는 이렇게 차단 방역이 잘 되고 있다는 사실이 매우 불편했는지 사료 환적과 같은 차량 이동 통제를 더욱 강화하여 지역 고립화를 가속화하면서 농가들을 압박하고 백기투항하도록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 주간 검사 결과 전체 음성이면 발생 위험 지역을 해제해서 정상적인 농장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것이 정부가 할 일 아닙니까? 우리 북부 접경지역 한돈 농가들은 이제 더 이상 지켜보면서 당하고만 있지 않겠습니다. 정부의 이런 몰상식하고도 강압적인 비정상적 방역 정책을 더 이상 용납하지도 방관하지도 않겠습니다. 자신들의 무능함을 가리기 위해 과학적 근거 없이 고집으로만 밀어붙이고 있는 정부의 잘못된 방역 정책을 바로잡아 우리의 사랑스러운 돼지들과 나아가 식량 안보의 큰 축을 담당하고 있는 한돈 산업을 지키기 위해 우리 모두가 한마음으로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들이 접경지역 피해 한돈인들에게 지금까지 저지른 만행을 사죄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충분한 지원책을 마련할 때까지 우리는 지금 이 시간부터 끝까지 투쟁해 나갈 것임을 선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